안녕하세요. 힐링입니다. 힐링되는, 힐링되는 식물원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식물원의 식물들이 이름표가 없어요. 그래서 쿠팡에서 이름표를 붙여주기 위해서 삼천 원 되는 어, 이 이름표를 샀어요. 쓸 수 있는 거를 하나씩 붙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뭐 가격도 비싸지 않고 저렴한 가운데서 한번 내가 계속 헷갈려서 어? 얘네 이름이 뭔가 물었을 때 대답을 선수선수 못해요. 그래갖고 어, 이름표를 붙여주자 하고서 구입을 해서 오늘 이름을 붙여주는 날이에요. 우리 힐링이들을요. 그래서 오늘은 얘네들이 이름을 갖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름표를 붙여줘서 이름을 갖는 날이에요. 지금부터 써보겠습니다. 하나, 우리 집에 한 이십 개가 되는데 이십 개의 어, 힐링이들이 어, 이름을 갖는 아주 추억되는 날입니다. 생명, 어, 얘네들도 족보가 생기는 날입니다. 첫째, 스파틱, 이거를 보고 해야지 돼요. 이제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스, 파, 티, 필, 름. 하나, 하나 이름표를 가졌고, 그 다음에 이 차로 두 번째 아이는 스, 킨, 답, 서, 스. 이름, 글씨는 잘 못 쓰지만 한글이라서 다 아시죠? 잘 보여요. 나만 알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세 번째, 알, 로, 카시아. 이러니까 알기가 어렵죠. 다들 이름을 보고 찍을 때 기억하세요. 군자란, 이거는 흔하죠? 음. 음. 근데 제일 예뻐요, 꽃이. 그 다음에 시클라멘. 시, 클, 라, 맨. 아, 얘도 예뻐요, 이름이. 음. 그 다음에 칼랑코에도 너무 예뻐요. 칼, 랑, 코, 에. 아, 하나하나씩 얘네가 이름을 갖게 생겨서 너무 기쁘고 좋아요. 음. 안스렘, 안스, 안스, 리, 음. 음. 얘도 예뻐요. 얘 입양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그래서 이름을 헷갈렸어요. 그 다음에 제라늄, 제라늄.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름이. 이름도 예쁜데 꽃도 예뻐요. 호야. 우리 집에 호야. 호야가 엄청 잘 크고 있어요. 꽃만 피우면 아주 대박인데요. 기대하세요.
호야, 호야 한 개 더 있잖아요.
음. 작은 호야, 큰 호야. 음. 호야가 아, 칠 년짜리. 칠 년형, 칠 년생. 이거는 오 년생. 음. 이렇게 해야 돼요. 음. 꽃만 피우면 대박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꽃 피었을 때요. 베고니아. 얘도 잘 자라고 있어요. 입양온에. 그 다음에 떡갈나무 잎 고무나무. 떡갈나무 잎 고무나무. 얘도 입양 왔는데 너무 살아났어요. 재생했어요. 음. 참 생명력이 강해요. 음, 또 뭐가 있지? 다 썼나?
산세베리아.
아, 산세베리아. 산세베리아. 아유, 너무 많아서. 응. 아유, 글씨가. 응. 키 큰 삼 미터까지 자란대요. 장성함, 음, 성장함,
<laughs> 그거까지 힘들다.
음, 한다고 함. 음.
군자란 한 개 더 있는데.
아, 참, 얘도 또 새끼를 쳤죠. 새끼가 있어요. 군자란. 소자.
호접란도 있고.
호접란. 아, 맞아. 호접란. 오 년생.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어, 어, 오 년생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 중. 아, 이런 건 안 써도 돼. 올라오는 중. 또 뭐 있어요?
음, 다 했죠.
음, 와, 잘했습니다.
음,
각자의 이렇게 이름이 다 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이름들을 어떻게 이렇게 다 지었는지 신기할 뿐입니다. 둘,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다섯, 열다섯 개네? 많은데? 어디 갔지? 다 했나?
다 한 것 같은데요.
음.
개발선인장 했어요?
아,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어쩐지. 개발선인장 꽃 피우고 있는데 제일 예쁜 개, 이겐가? 이겐가?
어이, 어이,
이렇게?
네, 어이, 어.
이거?
<laughs> 네, 어이예요. 네,
개발선인장. 응. 이거는 칠 년이요.
긴장했나 봐요.
칠 년생. 응.
아, 아, 점란도 있네요.
와. 점난? 난이에요? 난?
<laughs>
란?
리얼 난. 응.
이것도 오 년생.
제브리나도 해주세요.
제부리나가 뭔데?
제브리나.
제부리나.
제 부, 우가 아니라 으. 제부. 제부가 아니라요. 제부요. 부. 부.
그냥 써. 의야, 의?
예, 으.
제.
부.
의야, 의?
예, 예. 부.
부?
<laughs> 아니, 한글인데. 부, 부.
의? 이렇게?
응. 비읍, 비읍.
<laughs>
졌네.
제부.
이나.
네.
음. 음.
음. 끝.
그러면 다 끝난 건가요? 아, 알로에가 없네요.
네. 아, 알로에.
음.
알로에 칠 년생. 응. 됐어요. 음, 어우, 많다. 음, 세상에. 우리 집의 식물원. 각자의 이제, 어, 자기의 호적을 가졌습니다. 이름을 가졌습니다. 와. 식물원에, 힐링의 식물원들의 이름표를 가져, 가져온 가족입니다. 음, 꽂으러 가야지. 하나씩. 칼랑코에가 어딨나요? 찾아보세요.
좀요.
어, 이쁘다.
오.
시클라멘. 시클라멘.
가자, 가자, 가자.
와, 꽂으니까 이사 좋다.
음, 음.
이름표를 얘네가 하나씩 부여받고 있습니다. 지금 제라는 이지?
에?
아니, 어딨지? 제라는? 예. 와, 이름 가지니까 너무 좋아. 호야 오 년생. 예. 어머, 이름표 가지니까 너무 좋아. 그 다음에 호야 칠 년생. 얘가 칠 년 됐대. 참나 기가 막혀. 칠 년 됐대. 그 다음에 점란 말고 군, 군자란. 작은 거. 군자란. 군자란. 여기 이제 대자. 산세베리아. 산세베리아. 어. 알로카시에. 저거 어떻게 하지? 떡갈나무. 응. 여기다 할까? 응. 응. 안스리요. 베고니아, 베고니아. 예. 응?
응.
와, 뭐 갔다 우리. 예. 호접나. 그 다음에 스킨답. 아, 예, 얘 하자. 안, 예. 안스리요.
안 보여? 이 앞에다 할까?
아, 응, 앞에다가.
됐지?
응.
그 다음에 얘 개발선 진짜 여기다 할까 이렇게? 됐지? 응. 이제, 이제 했, 얘는 했으니까. 그럼 이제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쉬워요. 스탑 필링. 얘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그 아래다가.
어.
오, 생겼다, 생겼다.
어. 됐, 됐지? 됐지?
응, 네.
찍었어요? 얘 스킨답스 얘?
응,
얘도 보이는데 여기다 있고.
응.
됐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알로카시아?
응, 요거. 오, 됐다.
오, 괜찮지, 괜찮지?
응, 정답.
이거. 여기. 저, 어, 됐어, 됐어, 됐어.
음, 응.
<gasps> 괜찮아. 제브리아가 어딨어? 얘 죽는 애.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오,
들어오세요. 어, 찍어보세요.
응, 제브리나 응, 응,
어, 알로에. 어. 됐지?
응.
응.
어.
다 됐네. 안 찍어서. 천사나팔.
어?
오,
천, 천사의 나팔꽃을 안 썼어요? 다시 쓰러 갑시다.
다시 쓸어 갑시다. 천사의
나팔꽃.
삽목한 지가 얼마 안 됐어.
날짜를 써요, 날짜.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어, 이십이일 날 했어. 이십이일 날 했나? 어.
음.
이거를 안 하면 어떡해. 그지? 응. 야, 돈나무!
금전수. 금전수. 돈나무. 응. 어쩐지 이십 개인데 이상하다 했어.
음.
얘, 얘 새끼, 얘 이게 뭐지?
산세베리아 허니, 하니, 하니,
산세베리아 허니? 아니. 응. 베리아 뭐야?
하니.
응.
음.
됐지? 응. 응. 끝?
음. 와.
와, 이제 제대로 이제 제대로 우리 식물원들의 이름을 가졌어. 진짜 식물원이네. 힐링되는 식물원. 이름을 다 가졌습니다. 이제 진짜 족보가 생겼습니다. 잘 자라다오. 어머, 진짜야. 너무 좋아. 그지? 아유, 수고했어. 이름 가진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잘 자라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힐링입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으쌰으쌰. 잘 봐주세요. <laughs>